중종 이십구 년 갑오년 오월 스무 이튿날 문정왕후가 아드님을 생산하시었다.
허허, 이거 참 예. 중전 깨워서 대군을 생산하셨으니 이를 장차 어찌하면 좋겠소이까?
주상께서 대군 아기씨 재롱을 보시는 재미에 중궁전에만 랍시어 계시오니 허허, 이거 참 낭패로소이다.
이번 참에 중궁전과 화해를 도모하심이 어떠하실런지요?
중전과 화해라니요? 당치도 않으신 말씀이시오. 전하께서 불억을 훨씬 넘기셔 아드님을 보셨으니 지금은 대군 아기씨를 눈에 넣어도 아니 아프실 듯 하실 터이지만은 우리에게는 적통 대군이신 세자저하가 계시옵니다. 아니 두 번 다시 그런 말씀 꺼내지 마세요.
오, 어찌 희락당이 신료들 앞에서 이 사람에게 호통을 칠 수 있단 말인가? 어찌?
내 정령 교태전에 앉기 위해 대군 아기씨에게 천벌받을 짓거리를 해야 하는 것인가? 아니야, 내 인두껍을 쓰고 그럴 순 없어.
희빈마마, 희락당 대감 드셨사옵니다.
뭐, 뭐라, 희락당 대감이. 그래, 내 희락당 대감한테 그리 못하겠다고 분명하게 못을 박아둘 것이야. 드시라 해라.
희빈마마, 그동안 존체강령하셨사옵니까?
희락당 대감 깨우서 이목이 번다한 시각에 이 사람 처소까지 어인 발걸음을 하셨사옵니까?
중전마마께서 대군을 생산하시어 일이 다급하게 되었거늘 남의 이목 좀 두려울 게 무에 있겠사옵니까?
헌데 무슨 일로?
중전마마께서 대군을 생산하시면은 희빈마마께서 해주시겠다고 하신 약조 잊지는 않으셨겠지요?
대감, 그 약조는
이 밀지 알아보시겠사옵니까?
그, 그, 그건
희빈마마께서 중전마마께서 드실 탕약에 낙태약을 타시어 위급에 처하셨을 때 이 사람에게 구명을 청하신 그 밀지 입지요. 전하께서 이 밀지를 보신다면은 희빈마마를 어찌하실지 이 사람 참으로 걱정이 크옵니다.
희락당, 이놈이 공공연하게 나를 위협하는 겐가?
희락당 대감, 내 대감과의 약조대로 일을 도모할 것이니 그 밀지를 돌려주시오.
마마께서 일을 성사시킨 연후에 돌려드리겠사옵니다. 하나 너무너무 늦지는 마시옵소서.
저, 희, 희락당 대감! 이를 어찌한다. 어찌?
우리 대군아기 깨워서 계시는 한 김안로를 쳐내버리는 일은 여반장이옵니다.
내 아무리 대군을 생산하였다 하여 김안로의 기세가 하루아침에 손바닥 뒤집듯이 그리 쉽게 꺾이겠느냐.
이이제이란 말이 있사옵지요.
이제이라 하면 윤임이로 하여금 김안로를 몰아내게 하자는 것이더냐.
소첩 세자궁을 지키고 있는 창과 방패 같은 윤임이와 김안로를 갈라놓을 방책이 있사옵니다.
그래, 내 너만 믿을 것이다.
믿으시옵소서. 소첩 반드시 중전마마와 대군아기씨를 지켜드릴 것이옵니다. 중전마마, 김안로를 쳐낸 연후에 소첩 걱정되는 일이 있사옵니다.
난정아, 내 김안로를 도모한 연후의 일을 걱정하다니 우물가에서 숭늉을 찾는 격이로구나.
중전마마, 작은 올케분을 어찌하실 작정이시옵니까?
작은 올케를 어찌하다니.
김안로를 쳐낸 연후에 중전마마 김씨 가문은 견원지간이 될 터인데 김안로의 조카딸에게 사가의 안방을 맡겨두실 작정이시옵니까?
아니 난정아, 내 지금 그게 무슨 말이더냐.
김안로와 함께 작은 올케분도 내 치심이...
난정아!
예, 마마.
난정이 넌 내 속내를 털어놓을 만큼 내 오른팔과 같은 사람이다. 허나 만에 하나 내 올케를 쳐내려 든다면 내 그것만은 용서치 못할 것이니라.
마마,
내 두 번 다시 그런 마음을 먹지 않겠다고 내게 맹세할 수 있겠느냐?
소, 소첩은 중전마마와 윤씨 가문을 위해서
내 맹세할 수 있느냐고 물었느니?
맹세하겠사옵니다.
그래, 고맙구나. 내 너의 맹세를 믿을 것이다.
중전마마, 황공하오나 소첩 그 맹세만은 지킬 수가 없사옵니다.
그래, 난정이 말이 맞는지도 모르지.
과인은 이번에 중전께서 대군을 생산한 왕실의 경사를 이 나라 조정과 백성들과 더불어 경하하고자 하여 과인은 지난번 옥사에 연루된 죄인들을 사면토록 할 것이오. 또한 외직으로 나간 윤원로, 윤원형 두 처남을 도성으로 불러들일 것이니 승지는 명을 받들도록 하오.
예, 전하, 희락당 대감과 조정실 여분들이 면대를 청하고 있사옵니다.
희락당 대감, 어찌 면대를 청하신 게요?
전하, 어인 연유로 지난번 옥사의 죄인들을 사면하시라는 어명을 내리신 것이옵니까?
과인이 대군 생산을 경하하는 뜻으로 어명을 내렸소이다.
그리하셔서는 아니 되시옵니다. 어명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어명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희락당 대감, 자고로 왕실에 큰 경사가 있을 땐 죄인을 사면하는 일은 전례가 있는 일이거늘 어찌 어명을 거두라는 것이오?
전하, 중전마마께서 대군을 생산하신 것은 나라의 큰 경사이오나 그로 인해 조정이 다시 반목과 분란에 휩싸인다면은 이는 장차 왕실뿐만이 아니라 이 나라 종사에 큰 폐해를 끼치는 일이옵니다.
대체 그 무슨 궤변이시오?
전하께서 사면하시려는 자들은 세자저하를 모해하는 화천군의 잔당이옵니다. 지금 그 자들을 사면하신다면은 이는 장차 세자저하께 큰 화근이 될 것이 자명하옵니다.
화근! 세자에게 화근이 될 것이라니!
화천군의 잔당들은 대군 아기씨를 중심으로 또다시 대역부도한 짓거리를 도모할 것이 자명하옵니다.
희락당 대감, 과인은 그리 생각지 않소이다.
전하, 이 나라의 대통을 이으실 분은 오직 세자저 한 분뿐이시옵니다. 전하, 신 돈수백배하옵고 간청드리옵니다. 대역부도한 무리들에게 이 나라 종사를 위협할 빌미를 주지 마시옵소서.
<laughs> 이제 보니 희락당 대감도 조정 공론을 앞세워 과인을 핍박하던 박원종 대감이나 화천군 대감과 다를 바가 없구려.
전하, 어찌 세자저하의 대통을 보유하고 이 나라 종사를 굳건히 세우려는 신들의 충심을 대역부도한 자들과 견주려 하시옵니까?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알았어, 알았어!
과인이 희락당 대감의 뜻에 따르리다.
성은이
도승지는 들어라. 과인이 지난번 옥사에 연루된 죄인들을 사면하라는 명을 거둘 것이니 그리 조처토록 하라.
전하, 윤원로, 윤원형 형제를 도성으로 불러들이시라는 어명은 어찌해야 하올런지요?
과인의 처남들은 옥사에 연루된 바가 없으니 어명을 받들도록 하라.
예.
희락당 대감, 과인이 처남들을 불러들이는 명에 대해서도 토를 따실 작정이시오. 과인이 경들의 뜻을 윤허하였으니 이만 물러가세요.
예.
이런 고귀한 희락당 네 놈이 과인의 용상에 앉고 싶은 것이니.
아씨, 대군 아기씨를 아련하셨사옵니까?
적통대군의 씨가 다르긴 다르시더구나.
소첩은 언제쯤이나 입걸하여서 중전마마를 뵈올런지요.
네 이번 일만 잘 성사시킨다면 중전마마를 뵙게 해줄 것이야.
그 말씀 믿어도 되옵니까?
아무렴 내 허튼 소리를 하겠느냐.
인연이 무슨 일을 하오면 되옵니까?
네 치마폭으로 사내 하나를 옴싹달싹 못하게 휘감는 일이다.
그 사내가 누구이옵니까?
내 이렇듯 두 분 내외를 뵙고자 한 뜻은 이 사람이 판부사 대감과 화해를 청하기 위해서입니다.
화해라니.
그동안 이 사람이 판부사 대감께 섭한 점도 많았고 또 판부사 대감께서 이 사람에게 못마땅한 점도 있으셨을 겁니다. 아무리 그렇다고는 하나 같은 파평 윤문끼리 반목을 하고 피를 보는 일이 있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아니 그렇습니까, 판부사 대감?
지당하오신 말씀이시옵니다.
호, 대체 중전의 속내가 뭐란 말인가?
판부사 대감이 이 사람을 교태전에 밀어 올려주신 일을 내 어찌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또한 세자를 보호하시기 위해 이 사람을 경계하셨던 판부사 대감의 마음을 내 어찌 모르겠습니까? 이 사람이 대군을 생산하면 세자가 대통을 잇는데 위협이 될까 노심초사하셨던 판부사 대감의 마음을 내 어찌 헤아리지 못하겠습니까?
허나 이제는 세자가 대통을 이을 만큼 장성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핏덩이에 불과한 대군이 어찌 세자를 위협할 것이며 조정에 세가 없는 이 사람과 이 사람의 오라비가 어찌 세자에게 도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판부사 대감, 우리 대군을 대감께서 지켜주세요. 그리하시면 세자가 무탈하게 대통을 잇는데 내 온 힘을 기울이겠습니다. 그리해 주시겠습니까?
중전이 정녕 그리 생각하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의심치 마시오, 나를.
그, 그럴 리가요.
내 이 교태전의 자리를 걸고 대감과의 약조를 지킬 것을 맹세드리지요. 대감께서도 맹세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중전 마마께서 약조를 지키시온다면 신도 맹세를 드리겠사옵니다.
고맙습니다.
내 중전의 말이 어디까지가 진심인지 당분간 지켜볼 것이.
내 난정이 말대로 판부사의 손을 빌어 김안로의 목을 칠 것이다.
대궐 안에 이리도 은밀한 곳이 있을 줄이야.
중궁전에 들어 중전과 무슨 말씀을 나누셨사옵니까?
내 중전의 청을 받고 안사람과 중전의 대군 생산을 경하하러 잠시 든 것뿐이오이다.
대군 생산을 경하하다니요. 그 핏덩어리가 장차 세자저하의 보위를 넘보는 화근의 싹이거늘 경할하다니요.
아니 대감, 어찌 이리 언성을 높이시는 것이오이까?
중전이 아무런 까닭 없이 대감을 부르진 않으셨을 터. 중전과 무슨 은밀한 말씀을 나누셨습니까?
대감, 지금 이 사람을 추궁하시는 게요?
추궁이 아니오라. 어찌 이 사람에게 기별도 아니하시고 중궁전에 드셨는지 그 까닭을 묻는 것이옵니다.
오호, 듣자 듣자 하니 희락당 대감, 언제부터 이 사람이 윗전 노릇을 하셨소이까?
우전 노릇이 아니오라.
왕실의 사돈이 참으로 대단한 벼슬이구려. 세자의 외숙을 이리도 호통을 치실 수 있으니 말이요.
뭐라?
권세가 사람을 변하게 한다더니 항상 몸을 낮추시고 천하를 꿰뚫어 오시던 대감께서 어찌 초심을 버리시고 이리도 변하셨소이까? 내 당분간은 대감을 배울 일이 없을 듯하오이다. 대감 혼자서 이 나라 조정을 움켜쥐고 삶아대든 볶아대든 마음껏 주물러 보시구리. 음.
뭐냐, 중전이든 판부사든 누구든 내 앞길에 걸림돌이 되는 자들은 모두 찍어내버릴 것이다.
왜들 이러시는 게요?
강아무개는 천바친 놈은 어디에 있느냐?
내 아우는 이 집을 떠나 싸운데.
천바친 놈이 돌아오면은 금부로 연락하거라. 알겠느냐? 가자. 예.
아우님 점괘가 참으로 용하구만. 용해! <laughs>
뭐라? 희락당 대감을 피해 도성을 떠났단 말인가?
내 김안로에게 중전마마께서 따님을 생산하실 것이라 거짓 사주풀이를 해주었으니 필시 내게 분풀이를 하려 들게요.
판부사 대감,
에, 누군데 내 앞을 가로막아서는 게냐?
소첩 판부사 대감께 인사드리옵니다. 소첩 소월향이라 하옵니다.
소월향? 내가 나를 어찌 아는 것이냐?
대감께서 소첩의 기방에 발걸음을 하신다면 말씀을 올리지요.
음,
판부사 대감께서 이 기방의 전 주인이었던 옥매양을 많이 괴이시었다고 들었사옵니다. 음. 소첩 대감과 정인의 인연을 맺고 싶사옵니다.
뭐라?
소첩 세자저하의 외숙이신 판부사 대감을 정인으로 매실 수만 있다면 인연 생애에 큰 광영일 것이옵니다.
<laughs> 월향아, 내가 세자저하의 외숙인 연유로 정리되고자 하는 것이더냐?
소첩은 권세를 움켜쥔 산에 정인이 되고 싶사옵니다.
허, 참으로 당돌한 계집이로구만.
대감, 소첩과 저고리 고름을 맺어주시겠사옵니까?
오냐? 네, 그리 하도록 하마.
내 놈도 할 수 없는 놈이로구나.
월양이가 판부사 대감을 기방에 데려왔다.
예.
조카님께서는 판부사 대감이 장통교 기방에 드나들이 하는 동안 친분을 두텁게 하여 두시게나.
어서 오세요, 처남.
전하께서 미천한 신을 도성으로 불러주시오니 참으로 백골난망이옵니다.
과인이 처남에게 못할 짓을 하여서 외직에 나가보니 백성들 민심이 어떠하오?
백성들은 김안로라는 이름 석자에 치를 떨고 있사옵니다.
무시라.
희락당 대감이 매관 매직으로 벼슬 장사를 하는 까닭에 지방 수령들은 내직으로 진출하려고 뇌물을 쓰고 토호들은 벼슬을 얻기 위해 재물을 싸들고 희락당 대감집 문턱이 닳도록 드나들이를 하고 있다고 들었사옵니다. 희락당 대감에게 바칠 재물을 마련키 위해 백성들의 등골을 짜내고 있사오니 어찌 통탄치 않을 수가 있겠사옵니까, 전하?
그 말이 참인가?
신의 말에 추호라도 거짓이 있다면 신 목숨을 버릴 것이옵니다.
이럴 수가.
원양이 놈이 도성에 돌아오자마자 어전에 들어 이 사람을 탄핵하였다.
예, 전하께서 아무런 비답 없이 윤원형이를 물리시었다고 하옵니다.
중전이 대군을 생산한 일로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기고만장하는 모양이다마는 내 이번에야말로 반드시 중전과 네 놈의 가문을 풍비박산을 내버릴 것이다.
윤판관, 어찌 도성에 돌아오시자마자 김안로를 탄핵하여 평지풍파를 일으키시는 겝니까?
예?
내 비록 대군을 생산하였다고는 하나 아직 강보에 쌓인 대군이 이 사람과 윤판관의 목숨을 지킬 힘이 없다는 것을 어찌 모르시는 겝니까?
중전마마, 세생 대군 아기씨를 믿고 어전에서 김안로를 탄핵한 것이 아니옵니다.
허면 어찌 화를 자초하시는 게요?
세생 가슴 속에서 북받치는 충심으로 전하께 주청을 드린 것이오니 목숨을 버린다 해도 후회치 않을 것이옵니다.
윤판관, 그 못난 소리 그만두세요. 어전에서 목숨을 바칠 각오로 김안로를 탄핵하는 일인들 누군들 못하겠습니까? 허나 참으로 중한 것은 김안로를 조정에서 찍어내는 일입니다.
하오나 마마, 눈을 감고 입을 다물고 기다리기만 한다고 해서 김안로의 전횡이 꺾이겠사옵니까?
극성지 폐라하였습니다. 근자의 김안로의 기세가 하늘을 거스를 만큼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반드시 반드시 꺾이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 윤판관께서는 그냥 두고 보도록 하세요. 아시겠습니까?
극성지폐라.
양어이께서 내 집에 노인 발걸음이신가?
소인 판부사 대감께 죄를 고하러 왔사옵니다.
죄를 구하다니.
소인 전하께 효혜공주 마마 훈고를 거짓으로 고하였사옵니다.
뭐, 뭐라?
희락당 대감께서 조정일을 순리대로 풀질 않고 힘으로만 몰아붙이려 하시니.
희락당 대감의 해안이 흐려지신 게지요. 대감, 정령 윤판관 형제를 역모죄로 금부에 잡아들이실 것이옵니까?
허나 어쩌겠나. 희락당 대감과 한 배를 탔으니 그리 따를 수밖에.
타고 있는 배가 가라앉을 조짐을 보이면 하루속히 내리는 것이 현명한 일이 아니겠사옵니까?
허면 자네!
희락당 대감과 한 배를 타고 있다간 역모죄로 참수를 당하든지 판부사 대감처럼 도사구팽 당할 것이 자명할 것이옵니다.
저하, 신저하께 긴히 고할 말씀이 있어 들었사옵니다.
긴히 고하실 말씀이라니요?
희락당 대감이 역심을 품고 있사옵니다.
그 무슨 말씀이시옵니까?
지난 신유년에 효혜공주께서 훈고하셨을 때 희락당 대감이 그 사실을 숨겼다고 하옵니다.
아니, 그게 참말이옵니까?
예, 양어이가 신을 찾아와 모든 사실을 이실직고하였사옵니다.
세자 저하, 희락당 대감 드시었사옵니다.
희락당 대감, 무슨 염치로 나를 찾아오시었소?
저하, 그 무슨 말씀이시옵니까?
내 대감처럼 인륜을 모르는 후한무치한 사람과는 두 번 다시는 만나지 않을 것이니 당장 물러가시오.
저하, 어찌...
별감들을 불러 끌어내기 전에 당장 물러가시오!
저하, 저하!
서방님,
부인, 참으로 오랜만이구려.
서방님, 서방님, 보고 싶었사옵니다.
그래요, 부인. 이 부인은 언제 봐도 아름답고 어여쁜 것이 땅 속에서 샘솟듯 이 살 속에서 솟아나는구려.
서방님, 소첩 두 번 다시는 서방님을 도성 밖으로 떠나게 하지 않을 것이옵니다. 음. 서방님!
서방님께서 돌아오셨단 말인가?
예, 아시. 지금 작은 사랑채에 계시옵니다.
소첩 김안로를 도모하기 전에 서방님께 확답을 듣고 싶은 일이 있사옵니다.
어서 말씀해 보시구려.
소첩이 김안로를 찍어낸다면 아우님을 내치고 소첩에게 안방을 내어주시겠사옵니까?
부, 부인, 그 무슨 말씀이시오? 부인에게 안방을 내어달라니요?
소첩에게 정실자리를 내어달라 이 말씀이옵니다.
부인!
서방님, 무엇을 망설이시옵니까?